느헤미야 칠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들의 수많은 위협과 방해와 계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들의 열심으로 드디어 예루살렘 성 재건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 성의 마지막을 완성하는 성문 문짝을 다는 일을 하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 즉 찬양하는 사람들과 또 예배하는 사람들을 우선 그 레위인들을 세웠다라고 일 절 말씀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두 사람을 세워 다스리게 하였는데 그 자기 아우 하나니와 그리고 관원인 하나냐를 세우게 됩니다. 이름은 비슷하죠? 그런데 그들을 세우는, 그들을 선택한 그 조건, 그 기준이 있어요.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들을, 뭐 싸움 잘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그런 것들도 아니고, 재능이나 은사 있는 사람들, 잘 다스리는 능력 있는 사람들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기준이 뭔가 하면은 충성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을 다스리는, 그 지키는 일을 하는 그 두 사람을 세울 때에 충성된 사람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그들을 선택하고 세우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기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시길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길 원하는 그 사람의 기준은 충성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인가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냐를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냐. 교회의 일꾼을 세우는 기준은 그래야 된다는 거죠. 한국교회가 많이 힘들어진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런 기준이 아니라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자꾸 사람을 세우는 일, 항존직들을 세우고 제직들을 세우는 일에 기준이 없이 세우기도 하고 엉뚱한 기준을 세우니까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뛰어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 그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을 영적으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은 예루살렘 성도 건재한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떠나시면은 예루살렘 성도 무너지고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것이 단지 눈에 보이는 그 성벽, 그 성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신앙에 대한 부분까지도 의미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을 지키며 성을 세우는 일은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에 대한 믿음도 세우고 지키고 유지하는 것까지 의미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혹시 무너진 신앙의 부분, 신앙의 성벽이 있다면은 그 무너진 곳을 재건하는 노력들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그 무너진 성벽, 허물어진 부분이 있는지 늘 점검을 하시고 그것을 지키고 세워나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의 수와 그 재물의 수를 조사하는 인구조사를 시행한 내용과 그 명단들이 쭉 끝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오 절 시작에 보면은 그 시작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게 하셔서 인구조사를 시행했다라고 이 일들을 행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인구조사를 진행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케 하셨다는 것이에요. 성경 가운데 보면은 가끔 인구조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윗의 예가 있는데, 다윗이 강대한 나라로 세워지고 그리고 백성의 수가 많아지고 군대의 수가 많아지니까 사람의 업적과 사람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인구조사를 시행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고, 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 사람의 영광과 사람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임을 오늘 밝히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느헤미야의 그 고백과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장들에서도 보았지만은 느헤미야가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모든 일들을 진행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인구조사를 하는 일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행한다라고 그 목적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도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동안, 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우연히 아니면 우리의 삶의 그 경험과 그 방식으로 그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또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성도의 모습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처럼 그렇게 하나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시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구조사 후반인 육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들 명단이 나오다가 그 가운데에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속하였는지 그 증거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그 표현들로 기록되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인지 이스라엘 계보에 속했는지 그 증거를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 후손인지 제대로 알 수가 없고 누구 계보인지 확실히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같이 섞여 살고 있는데 보면은 이 사람들 가운데 도비야의 후손 이런 내용들도 나오고 있고 그 성을 건축하는 일에 방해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후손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지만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이방 사람들과 그 통혼을 통해서 온전히 이스라엘 사람의 그 순수한 혈통을 유지하지 못한 사람들의 계보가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성별되어서 그 순수한 믿음의 혈통을 유지하길 원하는 그런 것을 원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까지 인구조사를 넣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와 온전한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에 대해서도 또 오늘 후반에 다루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민족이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일꾼들이 충성된 사람이길 원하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고 함께 일하시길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충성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성도들로 하나님께 인정받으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성벽을 늘 지키고 유지하시고 그리하여서 굳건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는 동안 하나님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에 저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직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삶이 되길 원합니다. 순간순간 저희가 기도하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귀한 은혜들, 예비하신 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